뿌리 피해를 한번 이거 봤던 데인가요?
예, 냉해 그, 그, 그때 그때는 냉해 피해 얼마 안 된다고 내가 신고 다 했어.
아, 냉해 피해를요. 응.
신고 다 하고 뭐 나가 뭐, 그 선로 되는 거 뭐 뭐 삼백 평도 안 되는 거 그거 뭐 뭐 뭐 신고해가지고 해야 된다 전부 다. 다 해봤는데.
뿌리 자체가 얼마 되잖아요. 잎이 싱싱한 거는 뿌리가 막 많이 나오는데.
아, 난 농사 짓고 이 이 이 시댁이 오늘 생인체.
여기가 심하고 군데군데 지금 계속 지금 이게 엄청나게 지금, 예, 잎이 변하잖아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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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뻐끔뻐끔한 데가 다 그래, 그런 데라. 저 안에 보면 저, 저 뻐끔뻐끔한 데가.
예. 음, 그러면요. 여기가 지금 제일 심한 거예요.
너 말고 저, 저, 저 끝에가 최고 심하지.
잎 자체가, 음? 이렇게 갈색이 이게 잎이 이렇게 되는 거는
이거는 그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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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긴 빠지고. 그런데
잎이 안 싱싱한 것 같아. 저도 여러 군데 지금 돌아다니면서 확인하고 있지만은
지금, 예, 지금 여도, 여, 여도, 지금, 여도, 중간, 중간에 뻐끔뻐끔한데, 그 전부 다 그기라.
잎이 너무 그렇다.
뻐끔뻐끔한 데는 전부 다 그래.
예,
그것도 지금 그렇지요.
예, 벌써 이 균이 지금 봐봐요.
보고 들어가지요. 예.
이 곰팡이 폈는가요, 이게? 이게 지금, 예, 흑색성 균핵병이 지금 이 검은 게 보이잖아요.
균핵, 균핵. 예.
음, 다 왔어. 퍼진다. 이러면 안 된다.
그래, 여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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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지금 계속 옆에 뭐, 다 먹고, 다 먹고 들어가고 있고요.
머리 아파. 머리 아프다.
여, 저도 뻐끔막, 뻐끔뻐끔한 약간 쑥 들어갔다, 들어갔다 싶은 데는 전부 다 그래.
다 먹겠다, 뭐. 응.
저도 가해가고, 저하고.
야,
아, 나 원래 진짜 이 농사 짓고 이게, 이게 생인체.
많이 그렇네요. 상태가 있네. 봤을 때 많이 안 좋다.